성령강림 10일 기도회 6일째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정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도 충만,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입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순절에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한 후에 아주 놀라운 일의 연속이었죠. 외국어 방언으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놀래키더니 베드로가 설교를 하자 남자 3,000명이나 세례를 받은 겁니다. 기록되지 않은 여성과 아이들까지 합치면 어마어마한 수가 세례를 받은 거죠. 그 많은 수를 12사도가 쉬지 않고 침례를 베푸는 장면은 아마 장관이었을 겁니다. 그뿐 아니라 믿는 자들 사이에도 큰 변화가 있었죠. 44절에 믿는 사람들이 다 함께 살면서 모든 물건을 통용합니다. 누구도 자기 물건이라고 주장하지 않았다는 거죠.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아니면 필요 없거나 덜 필요한 것을 나눔한 것이 아닐까라고 합리적 의심을 해봅니다. 그런데 44절에 눈이 번쩍 뜨일 단어가 보이네요. 바로 모든입니다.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죠. 믿기 어렵겠지만 그래도 여기까지는 어떻게든 이해해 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45절에 더 믿기지 않는 행동이 나오네요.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필요한 대로 나누어 줬대요. 물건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재산과 소유를 팝니다. 왜 팔았나요? 필요한 사람에게 주기 위해서였죠. 아마 어려운 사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부자라면 그냥 돈을 주면 되는데 소유를 판 것으로 보아서 부유한 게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자기도 넉넉지 않으면서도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 더 힘든 지체들의 필요대로 나눠준 것입니다. 이게 과연 가능한가요? 가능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가정이죠. 가족은 모든 물건을 서로 같이 씁니다. 누가 어려우면 도와주죠. 초기 크리스찬들은 예수 안에서 진짜 가족이었던 겁니다. 말만 예수 안에서 형제 자매라고 한 게 아니라 찐 가족처럼 산 거죠. 힘든 상황을 말하는 사람에게 기도할게요 라고만 말하지 마세요. 자기가 줄 수 있는 걸 줘야 합니다. 기도는 당연한 거죠. 당연한 걸로 퉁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교회와 선교단체에서 이렇게 공동체 생활을 따라했지만 쉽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성령 충만에서 나온 행동이었기 때문이죠. 성령 충만을 받으면 모두 재산을 팔고 공동체 생활을 한다라는 게 아니에요. 많은 면이 변하지만 가장 큰 변화로 재정적인 변화를 적었을 것입니다. 이런 예를 본 적이 없으니까요. 여기에서 강조하는 건 재산을 팔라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단이 재산을 팔고 바치라고 하죠. 성령 충만을 받으면 변한다라는 걸 강조하는 것입니다. 우리 남편이 달라졌어요. 우리 아내가 달라졌어요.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그들은 모두 이런 소리를 들은 거죠. 그래야 진짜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소리를 들으셨나요? 아니라면 우리는 아직 아닌 겁니다. 작은 생명을 잉태한 임산부도 몸에 엄청난 변화가 생기죠. 그런데 성령 충만을 받은 사람이 어떻게 변화가 없겠습니까? 누가 봐도 딱 알 수 있는 큰 변화가 생기지요. 초대교회의 세례교육은 3년이었습니다. 그들은 성경을 배우고 엄격한 시험을 쳤죠. 성경 공부와 기도와 금식은 기본이었고요. 삶의 변화가 있어야 통과되었습니다. 리더가 삶의 변화를 체크하고 공중 앞에서 공표해야 했죠. 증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47절처럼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을 수 있었죠. 흑사병이 돌 때도 기독교인들만 환자를 간호했습니다. 그래서 자동 전도가 되었죠. 그걸 누가 시킨다고 할 수 있습니까? 목숨을 내놓고 해야 되는데요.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이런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은 삶의 변화가 있습니까? 없다면 다시 시작해야 하죠. 외국에 나가보면 처음엔 낯설고 힘든데 점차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딱히 그 나라 언어를 못해도 어느 정도 살 수 있지요. 우리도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게 아니라 신앙생활이 익숙해진 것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라도 성령 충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합시다. 베드로처럼 그리고 초대교회 사람들처럼 우리도 변화할 수 있어요. 왜입니까? 같은 하나님, 같은 성령님을 믿기 때문이죠. 같은 성령님이 지금도 오늘도 역사하십니다. 46절처럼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고 성전에 모이기를 힘씁시다. 모여서 뭘 하나요? 예배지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공동체의 파워를 경험한 그들은 매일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지금 각자의 처소지만 함께 기도하고 있는 거죠. 강력한 성령의 임재를 날마다 간절히 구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을 받고 진정한 삶의 변화를 경험하기 원합니다. 그동안 신앙생활에 익숙해진 것을 잘 믿고 있다고 착각한 것을 용서하시고 예수님을 지식적으로 믿은 것도 회개합니다. 제가 날마다 더 기도에 힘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임하여 주셔서 나의 변화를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님 앞에 머물기 화면을 정지하시고 개인 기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